어, 성도들 얼굴을 이렇게 대면하는 게 참 귀하고 복된 일입니다. 그죠? 아, 이제 벌써 두 달 넘게 우리가 모이지 못하다가 이게 모이게 됐는데, 아, 그러나 아직도 참 이 코로나십구가 다 끝난 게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망각하기가 쉬운데 결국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어, 최근에도 우리가 아는 것처럼 갑작스럽게 확진자들이 많이 발생했죠. 그래서 뭐 좀 힘들어도 여전히 비상시기 중이다 하는 것을 늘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데 자꾸 잊으며 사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살면서 뭐 깜빡깜빡 잊는 그런 에피소드는 다 여러분도 가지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뭐 비밀번호 잊어버리는 거는 뭐 이젠 다반사고 <laughs> 또 뭐 집에 나갈 때 우산이나 핸드폰 두고 나가서 또 오고, 어, 또 가스불을 껐는지 켜놓고 온 것은 아닌지 그래서 다시 차를 타고 되돌렸던 그런 기억도 있고, 뭐 지하 주차장에 차를 주차해놓고 내가 몇 층 했는지 그것도 잊어버릴 때도 있고, 뭐 이런 건망증 제가 좀 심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서 좀 걱정했는데, 이런 건망증들이 다 자연스러운 거랍니다. <laughs> 왜냐하면 이, 어, 스트레스나 여러 가지 긴장이나 이런 것 때문에 뇌세포가 피곤하면 이렇게 건망증이 이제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조금만 노력하면 이런 건망증들은 쉽게, 어, 개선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 어, 그런데, 어, 이렇게 사람이 그냥 잊어, 이, 어, 가만히 있으면, 잊지 않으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시간이 지나면 다 저절로 잊혀지는 게 자연스러운 거라고 합니다. 어, 이 독일의 심리학자인 에빙하우스가 이런 일의 연구를 했는데, 그분이 망각곡선이라는 것을 이렇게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꽤 오래된 얘기죠. 근데 사람이 이게 이야기를 들어도 이십 분이 지나면 자연히 오십팔 퍼센트밖에 기억을 못한답니다. 사십이 퍼센트는 벌써 다 잊어버리고, 또 한 시간이 지나면 절반 이상은 기억을 못하고, 만약에 하루가 지나면 육십육 퍼센트를 잊어버리죠. 일주일이 지나면 칠십오 퍼센트를 잊어버리고 이십오 퍼센트를 이렇게 기억을 하는데, 그래서 제가 지난주 설교 제목이 뭐였죠? 라고 물어보면 뭐였더라라고 이렇게 하는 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이게 특별히 기억력이 나빠서가 아니라 일주일 지나면 누구나 칠십오 퍼센트 다 잊어버리고, 어, 그래도 기억을 제대로 하는 사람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어, 뭐 제목도 모르지만 내용이 뭐였더라, 어렴풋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laughs> 이제 기억을 하는 게 정상적인 그런 겁니다. 그런데, 어, 이런 상태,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으면 이런 상태이지만, 만약에 기억력을 증진시켜서 노력을 한다. 어떤 노력? 반복하는 거죠. 잊기 전에 다시 한번 반복해서 생각하거나 혹은 어떤 일에 대해서 어, 뭔가 좀 특별한 표현으로 그것을 기억하면, 강하게 기억에 그걸 남겨두면 그것은 기억력이 더 오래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복학습이 중요하다. 또 뭐 눈으로만 읽지 말고 입으로나 소리 내는 게 중요하다. 몸도 움직여라. 뭐 이런 이야기들이 사실 괜히 나온 게 아니라 바로 이런 연구를 통해서 기억력이 나쁘거나 건망증이 있는 분들은 다시 한번 반복하거나 또 그것을 자극할 수 있는 메모를 하거나 혹은 새로운 방식의 표현을 하거나 이러면 그 기억력이 조금 더 오래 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기억력이 좀 더 기억하는 양도 많아지고 더 나아가서는 장기 기억으로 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복, 또 특별한 어떤 표현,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연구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성경을 말씀 보면 제자들도 좀 건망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여행을 가야 하는데 떡을 가져가는 걸 잊어버렸어요. 뭐 이런 일 우리는 뭐 흔히 있는 일이죠. 그래서 배 안에는 떡이 한 개밖에 없었습니다. 사람은 몇 명인데 뭐 열두 제자나 예수님까지 포함해 열세 명 정도가 있는데 떡은 하나밖에 없다. 근데 이것을 언제 발견했는지 모르지만 마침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 또 헤롯, 사두개 이런 사람들을 만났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배 안에서도 제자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누룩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떡을 만들기 발효하기 위해 쓰는 것이지만 굉장히 강한 영향력이 있습니다. 마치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모든 작은 누룩이 온 동네를 다 퍼뜨려낸, 퍼지는 그런 효과가 있는 아주 강력한 영향력이 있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악의 영향력에 대해서 표현할 때 성경은 작은 누룩이 온 동네에 퍼지는 걸 알지 못하느냐, 이런 경고 말씀을 하시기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당대 이 종교 지도자 또 정치 지도자였던 바리새인이나 헤롯은 어떤 삶을 살았는가, 어떤 나쁜 영향을 끼쳤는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바리새인은 법과 속이 다른 위선적인 종교 생활을 했고, 또 헤롯 땅이나 혹은 사두개인들은 이 세속적인 것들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혹시라도 그들의 모습을 보고 부러워하거나 혹은 그들의 잘못된 교훈을 이렇게 오염되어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런 삶을 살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 헤롯이나 이 바리새인의 누룩을 주의한다. 그들이 정신 차려서 이게 정말 올바른 교훈인가를 깨달아야 되고 그들이 걸었던 그런 길을 걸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아주 강조해서 말씀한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이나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이나 헤롯이나 그들을 믿는 사람과 조금 다름이 없다면 예수 믿는 사람 뭐가 다른 겁니까? 아무것도 다른 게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아주 심각하게 이 바리새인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은 이런 심각한 교훈을 할 때 제자들은 어떤 생각이 있습니까? 바리새인이나 헤롯보다는 누룩이 주는 현상, 떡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갑자기 왜 누룩 얘기를 하시는 거지? 십육 절 보니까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냅니다. 사람들은 말하는 대로 듣지 않고 내가 듣고 싶은 대로 듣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우리가 뉴스를 봐도 그렇죠. 신문도 논조가 다 다른 것은 그 신문사마다 자신들이 발표하고 싶은 내용들이 따로 있습니다. 그거를 주안을 해서 발표하기 때문에 동일한 사건인데도 논조가 다르고 내용이 다르게 된 것이죠. 사람들은 내가 보는, 정말 객관적으로 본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내게 관심 있는 것, 또 내가 보고 싶은 것, 내가 듣고 싶은 것을 들으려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동일한 한 청, 연설이, 연설자가 말을 해도 듣는 사람들의 마음에 따라서 제각기 다른 연설을 들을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이 관심을 가지면 보이는 것도 관심 갖는 것이 보이는 법입니다. 저는 어느 다른 지역이나 가면 가장 먼저 교회 간판이 눈에 들어옵니다. 아, 여기 교회가 있구나. 아마 이태원에 가도 클럽보다는 교회 간판이 먼저 눈에 들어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빵을 좋아하는 분들은 어, 여기도 빵집이 있네 라고 <laughs> 빵집이 먼저 보일 것이고, 커피를 좋아하는 분들은 아, 여기 유명하고 맛있는 카페점이 있는데 라고 관심 갖고 그것을 찾으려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관심은 바리새인, 헤롯, 그들의 누룩, 그들의 악한 영향, 여기에 관심이 있는데 제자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을까요? 떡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관심 갖는 이 헤롯, 바리새인보다는 아, 떡을 가지고 온 걸 우리 잊어버렸네. 어떡하지? 지금 예수님께서 굳이 누룩을 말씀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떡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열세 명인데 어떻게 떡 하나로 버티지? 이런 생각을 한 것을 보면 예수님의, 예수님의 제자들의 관심은 선생님과 다르게 이 떡에 대해 관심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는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렇게 아주 강한 어조로 말하는 것이 떡을 가지고 오는 거지 않은 것, 떡을 잊어버린 것을 책망하는 게 아닌가 하는 오해를 한 것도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먹기를 탐하는 자라 이렇게 비난을 하기도 했지만 적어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떡 가지 않았, 떡 가져온 거 잊어버렸다고 거기 야단을 치시겠습니까?
아주 답답한 일이죠. 예수님이 제자들의 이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답답한가 하는 게 그 말씀을 보면 드러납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보시면 예수님의 성경에서 이렇게 길게 책망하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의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이렇게 길게 정말 그 각 질문 하나하나마다 이 제자들을 참 큰 책망이죠. 아직도 그렇게 둔하냐? 아직도 내가 누군지 모르냐? 지금까지 예수님을 따라다닌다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따라다닌 세월이 얼마인데 아직도 내가 누군지 모르느냐? 아직도 떡이 하나밖에 없다고 걱정하느냐? 아직도 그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가? 아직도 마음이 그렇게 둔하냐? 눈이 있어도 제대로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제대로 듣지 못하느냐? 기억하지 못하겠느냐? 여러분, 특별히 예수님의 책망 중에서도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냐, 이런 책망은 아주 익숙한 책망이죠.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 선지자들이 누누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할 때 썼던 그런 어휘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책망했고 예레미야도 이렇게 책망했고 에스겔도 이렇게 책망했습니다. 도대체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참 미련하고 둔한지 책망할 때마다 사용했던 이 말씀을 동일하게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예수님 제자들에게도 책망하는 건 무슨 뜻입니까? 너희나 이 이스라엘 이 사람들과 조금도 다름이 없느냐? 그렇게 나를 따라다니면서 여전히 미련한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은 모습으로 이렇게 있는가? 그래서 알려주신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잊고 있었던 한 가지 사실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보니까 내가 떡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더냐? 열둘입니다. 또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느냐? 이르시되 일곱입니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제자들의 문제가 뭡니까? 과거에 경험했던 사건에 대해서 그때 받았던 교훈을 오늘 나의 현재 생활에 적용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의 제자들도 과거에 어떤 일이 일어난지를 아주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실 때 그 자리에 제자들이 함께했고 떡을 나눴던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이고 떡을 다 먹고 남은 이 광주를 거둔 사람도 제자들이었습니다. 과거의 사건을 너무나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 광주를 거두었지? 열둘입니다. 몇 광주를 거두었지? 일곱 광주입니다. 대답을 참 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과거에 경험했던 은혜, 과거에 경험했던 교훈에 대해서 현재 나의 삶에 적용하는 데는 어려워합니다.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고 보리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며 구천 명을 먹였던 예수님 앞에서 떡 하나로 어떻게 열세 명이 먹고 있지? 먹을 수가 있지? 이것을 걱정하는 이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오늘 떡 한 개밖에 없으면 과거에 있었던 모든 교훈, 모든 사건 다 잊어버리고 금세 어떻게 하면 좋지? 이렇게 근심으로 가득한 그런 제자들의 모습. 여러분, 건망증과 치매의 차이가 어떤 것인지 아십니까? 만약에 제가 이 어떤 글을 보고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어떤 만약에 주차장에 차를 이렇게 세워두는데 어디다 내가 차를 세워둔지 모른다면 그건 건망증이랍니다. 그런데 자신이 차를 타고 온 것조차 잊어버려서 택시 타고 집에 가면 이 사람은 치매랍니다. 아주 심각한 정도죠. 제자들이 떡을 가져오지 않은 것은 건망증입니다. 가벼운 건망증이죠. 그런데 예수님과 지금 함께 하면서 내가 지금 누구와 함께 하는지 모르고 있다면 이거는 아주 심각한 상태인 것이죠. 제자들의 문제는 떡을 가져오지 않, 가져온 것을 잊어버린 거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잊어버렸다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들의 시각이 문제가 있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믿는 그 믿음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가 우리 현실을 보면 형편이 그렇게 좋은 때는 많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늘 걱정과 근심에 사로잡혀 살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누구신가? 내가 과거에 받았던 은혜들, 하나님이 하셨던 역사들, 교훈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그래도 떡이 한 개밖에 없을지라도 그래도 괜찮아. 예수님이 계시니까. 이런 믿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때로 우리가 과거의 실패, 과거의 성공, 여기서 얻은 교훈을 생활에 정확하게 적용하지 못한다면 특별히 실패의 경험은 다시 반복될 수 있습니다. 흔히 역사를 통해서 배우지 않은 민족은 희망이 없다는 말을 하죠. 최근에 우리나라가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잘 대처할 수 있었던 것은 과거 메르스 사태 때 뼈아픈 교훈을 받았고 그것을 잊지 않고 다시는 그런 실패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미리 준비했기 때문이라 하는 그러한 보고가 있었습니다. 과거에 받았던 실패, 과거에 받던 경험을 오늘에 다시 한번 생각하고 교훈받고 적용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받았던 은혜도 그렇습니다. 과거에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오늘도 나와 함께 계시다.
과거에 구천 명을 먹이셨던 예수님이 지금 이 배 안에 떡이 한 개밖에 없을지라도 나와 함께 계시다. 그렇다면 이렇게 수군거리거나 염려하지 않고 그래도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언제나 적용이 서툴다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아는 게 많고 경험한 게 많았지만 오늘 현재 문제에 그것을 적용하는 데는 서툴렀습니다. 언제나 떡 한 개 있으면 두려운 것이고 언제나 폭풍이 일어나면 겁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와 함께 계신 예수님, 그분을 생각한다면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떡이 없으면 어떠냐? 예수님이 계신데. 폭풍이 오면 어떠냐? 예수님이 계신데. 그게 뭐 그렇게 큰 대수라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데, 그분은 여전히 살아계셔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데, 이런 믿음이 있다면 제자들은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실 우리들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도 제자들과 똑같습니다. 적용이 힘들다는 것이죠. 성경 지식에 대해서는 이 제자들처럼 아는 것도 많고 대답할 충분한 지식들이 있습니다만은 그것을 오늘 나의 삶에 적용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서툽니다. 저 자신도 그렇습니다. 설교는 멋들어지게 할 수 하지도 못하지만 <laughs> 설교는 참 강하게 하지만 돌아서면 아, 사는 게 왜 그럴까, 아, 이런 고민 있는 것이 사실인 것이죠. 믿음과 나의 삶이 다르다. 내가 아는 것과 나의 삶이 따로 있다. 이게 바로 우리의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이 오늘 나의 생활에 적용되지 않는다. 마치 따로 국밥처럼 아는 것도 따로, 믿는 것도 따로, 사는 것도 따로, 각각 따로 살다 보니 우리는 어떤 문제가 생길 때마다 두려워하고 걱정이 먼저 찾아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런 모습으로 아는 것과 믿는 것과 그리고 내가 사는 것이 다르다면 우리는 결코 영향력 있는 삶을 살 수 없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과 구별된 삶을 살 수는 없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 빛과 소금이 된다는 것은 천보다 만보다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은 모습으로 늘 걱정과 근심에 사로잡혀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 성경에 대해, 말씀에 대해 우리가 알고 있다면 그것을 오늘 나의 삶에 적용하고 때로는 우리의 잘못된 믿음을 교정하고 다시금 주님 앞에 나를 바로 세워가는 그런 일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실 이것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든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성경에서 늘 이스라엘 백성을 책망하고 늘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봐. 신명기 팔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욥기서 팔 장 십삼 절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의 길은 다 이와 같이 저속한 자의 희망은 허영이라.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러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하나님 없이 살아간다. 사실은 하나님이 계신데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간다. 이건 단순한 건망증하고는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데도 하나님이 계신 줄 모르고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이 치명적인 이런 상태. 이것은 치명적인 결과를 나타낼 수 있는 아주 무서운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늘 기억할 수 있도록 우리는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쉐마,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과 교육의 핵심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계속해서 말하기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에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메고 기호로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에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지니라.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또 섬기라는 이 말씀을 잊지 않도록 늘 기억할 수 있도록 반복하고 또 여러 가지 표식과 기호로 삼아서 언제든지 보고 생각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억력은 반복하면 더 선라지는 것입니다. 때로는 잊지 않으려고 노력하기 위해서 그래서 표식으로 손목에도 삼고 미간에 붙여 기호로 삼고 뭐 무선지에 기둥에다 써붙이기도 하고 이렇게 반복해서 잊지 않도록 하는 이 노력을 한다면 하나님 우리는 늘 기억하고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문 앞에 가스불 잠갔나, 핸드폰 열쇠 챙겼나, 사야 쇼핑 리스트 쪽 메모를 해놓는 것처럼 주님의 은혜, 교훈 우리가 잊지 않도록 어떤 방식이든 우리 모두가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돌아보면 우리가 받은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말씀을 통한 교훈들이 있습니다. 은혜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소중한 경험과 지식도 시간이 지나면 아무 노력이 없다면 하나씩 둘씩 다 잊혀지게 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결심했던 결단, 그 결단을 잊지 않기 위해서 내가 받은 은혜를 계속해서 기억하고 오늘 현실에서 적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내 마음에 담고 잊지 않도록 새기고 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반복해야 할 것입니다. 살면서 우리는 많은 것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잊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언제나 최우선의 하나님, 그분의 말씀을 두고 또 잊지 않기를 노력한다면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삶을 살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신 분이 누구인가 잊지 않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알고 믿는 대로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를 더해 주시옵소서. 주 앞에 결단하고 결심했던 것들을 다시 늘 깨닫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주신 은혜와 또 하나님께 주신 여러 교훈의 말씀들을 우리 마음판에 새겨 그것을 실제로 적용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코로나십구의 이 어려운 시기에 다시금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사랑하는 성도들 이전보다 더욱 주님을 사랑하며 더 한층 주님을 성숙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